아들아, 새우 먹어봐. 네가 우리 집 귀한 아들과 같은 줄 알아? 넌 이거나 받아.
어머니, 저도 가족인데 왜 못 먹게 해요?
뭐야? 빈손으로 시집와서 새우까지 탐내? 수준에 맞는 빵이나 먹어. 며느리 주제.
무슨 일이야?
여보, 엄마가 쓰러지셨어요. 지금 당장 가봐야 돼요. 방에 통장 좀 갖다 줘요.
그래, 알았어.
외출 직전 그걸 본 시어머니 통장을 빼앗는데
여보, 통장 주세요.
엄마가 가져갔어.
엄마 병원비 해야 해요. 어떻게 그걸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? 빨리 돌려받아 와요.
다음에 내가 말씀드려볼게.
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말해야죠. 서둘러 내려가야 해요. 더 이상 이런 대접받고 살 수 없어요. 평소에 무시당하고 구박받는 건 다 참았어요.
엄마한테 전화할게.
죄송합니다. 전화가 꺼져 있습니다. 그때 흥얼거리며 들어오는데
어머니, 어서 통장 주세요.
해온 것도 없이 뻔뻔하기는. 내 통장이 어디 있다는 거야?
그 통장은 제가 적금 들은 거예요. 병원비가 급한데 도가 지나치세요. 여보, 말 좀 해봐요.
그러자.
똑똑히 들어. 우리 집에 들어왔으면 그건 다 우리 집 돈이야. 이건 내가 갖고 있을 거다. 내 허락 없이는 못 써. 뭘 해온 게 있다고 네 거라 그래? 네 친정은 네가 알아서 해.
여러분은 이런 대우 참으시나요? 어떻게 하실 건가요?